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자동화가 완전히 됐습니다. 이쪽으로 파이프를 쭉 연결했더니 완벽한 자동화가 이루어지는 거죠. 이제 이렇게 이제 많이 모아놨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전기를 더 확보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어, 이런 게임은 뭐니 뭐니 해도 전기 확보가 최우선적으로 돼야 돼요. 그래야 게임을 확장하고 진행함에 있어서 정말 편해지죠. 기계들을 계속 설치를 해야 될 테니까요. 그래서 코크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음, 코크. 코크를 만들기 위해서는 위에 시스템을 다시 없애야 돼요. 여기 시스템도 없애야 되고, 이거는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다른 쪽으로, 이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만들어야 역시 잘 될 것 같고, 음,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어, 미리 만들어 놓을까? 아무래도 미리 만들어 놔야 될 것 같은데. 또한 이거 보시면은, 어, 지금 이게 이 점 오 초당 하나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이십 초당 하나예요. 그러면은 이게 이십 초당 여덟 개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팔, 이십육, 팔, 오, 사십. 그쵸? 이십 초당 여덟 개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 여덟 개를 커버할 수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까지 커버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덟 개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음, 아까우니까 하나를 제외하고는 이렇게 놓고, 여기서부터 이제 아, 이 바닥재를 더 만들어, 계속 만들어 놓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우선 전기가 확보가 돼야 돼요. 어쨌든 간에 전기가 확보가 돼야 되니까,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오븐을 놓는 거죠. 코크는 어, 이걸 보시면은 코엘은 사백 와트, 코크는 구백 와트이기 때문에 이거를 만들매 있어서도 일 대일 비율밖에 안 돼요. 일 대일 백 초 동안.
그리고 일 레벨짜리는 백 초, 스틸은 육십육 점 칠 초 쭉 떨어지죠. 그 육짜리는 십삼 초 확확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이걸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십 초당 백 개, 백 개니까, 아니 백 초당 열 개니까 이게 지금 이 점 오 초당 여덟 개씩 나왔잖아요. 이 점 오 초당 여덟 개가 나왔기 때문에, 아니 이십 초당 여덟 개가 나왔기 때문에, 어, 백 초면은 오를 곱해야 되니까 사십 개가 나와요. 이해하셨나요? 이 점 오 초당 하나고 이십 초당 여덟 개였잖아요. 그러면은 이십 초에다 또 백 초가 되기 위해서는 곱하기 오를 해야 되니까 팔에다 오를 곱하면 사십 개가 되죠. 백 초당 사십 개가 나오기 때문에 오 분을 네 개 놓을 수가 있게 돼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뭐 특별히 뭐 없죠? 오 분 모양이 이쪽이 앞인 것 같은데 여기다 놓고 투입기 자리를 놔야 되니까 여기다 하나 놓고 둘, 셋, 네 개를 놔야 돼요. 네 개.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투입기, 투입기를 놓고 어, 들어가죠? 투입기, 투입기를 놓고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여기 뭐야? 뭔가 가스가 나오거든요? 가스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 보시면은 어, 코엘에 들어가면은 이 크레오스, creosote라는 가스가 나와요. 가스, 가스 can be transported by pipe. 파이프를 이용해서 옮길 수 있다. Can be injected, injected, extracted from machines by pump. 음, 머신, 펌프에 의해서 머신으로부터 뭐 추출할 수 있다, 뭐 그런 거죠. 추출을 해야 되나 봐요, 이거. 모르겠다. 우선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파이프가 있긴 해요. 저희 그 파이프 이것도 한번 만들어 놔봐야 되겠다. 어쨌든 이렇게 지금 하고 있죠? 총 몇 다? 열 개, 네 개까지 놓을 수 있다. 그러면은 어, 우선 이렇게 둘, 셋. 아마 세 개까지면은 될 거예요. 오케이, 세 개까지면 될 것 같고, 오븐, 그 다음에 벨트, 그 다음에 투입기 하나면은 이거 하나로, 야, 이거 없어져. 오케이, 이거 하나로 네 개가 충분히 된다라는 거죠. 오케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백 초가 지났죠. 백 초가 지났기 때문에 열 개의 코크가 나오죠. 코크. 이거 문제예요. 이거. 이거 지금 어떻게 없애는 방법이 있을 건데 그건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서 코크가 나오는 거죠. 코크. 야야야. 코크. 이렇게 코크가 나올 거고, 그러면은 또 여기다가 벨트를 놓고, 그 다음에 용광로를 놓고, 용광로, 그쵸? 용광로를 놓고, 어, 많이 필요하겠다. 뭔가 재료들이 정말 많이 필요해요. <laughs> 이렇게 놓으면은, 그쵸? 오죠? 찡, 탕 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또 투입기를 놔야 될 거고, 그것도 놔야 되겠죠. 이제 용광로. 그 다음에 용광로를 놓은 다음에 히트파이프를 연결해서 여기다가 딱 연결하면은 될 것 같아요. 오케이. 투입기 놓고 이렇게 놓으면은 될 것 같고요. 어차피 여기서도 하나씩 나오기 때문에 여기다가 우선 이 정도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용광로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위에다가 히트파이프.
우선 이렇게 연결하고, 아, 이거 야, 이렇게 연결 안 되냐? 이거 왜 안 되냐? 되면 좋겠는데 안 되네요. 이렇게 연결. 야, 히트파이프 없어? 에헤이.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히트파이프 한 다섯 개 정도 만들면은, 야, 이렇게 불타야 돼요. 지금 이거는 부족하다는 의미로 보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게 완전히 다 불타올라야 돼요. 그래야 이것처럼 지금 여유롭다라는 것을 할 수가 있겠죠. 열파이프 이렇게 연결하면은 굿! 이게 제대로 지금 전력이 공급이 되고 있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지 않을까요? 아, 이제 되는구나. 생산량 십이 점 육 케이. 그쵸? 소모 삼 점 구. 오, 이렇게 돼야죠. 이렇게. 이게, 음, 제대로 된 거죠. 이게 제대로. 이게 제대로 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오케이. 여유롭죠? 굿. <laughs> 코크가, 코크가 정답이네. 삼 점 구. 왜? 여기도 왜 삼 점 구냐? 음, 야, 십이 케이는 어떻게 알아보, 야, 나 미치겠다, 이거. 왜 삼 점 구로 되지? 총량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총량이 나오지가 않아요. 이거, 아, 이거 미치겠다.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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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모르겠어요. <laughs> 모르겠고, 어, 제트팩. 여기 있죠? 제 스팀팩을 만들었는데, 이게 지금, 스팀팩이 들어갔죠. F를 눌러서 스팀, 오! 와, 좋다. 스팀팩을 이제 어떻게 만들었냐면요, 이쪽 보세요. 이쪽으로 이제 쭉 내려오시면은 스팀팩이 있거든요. 제가 지금 뭔가 해서 지금 업그레이드를 해놨는데, 제트팩은 알루미늄이 들어가요. 지금 현재 제가 만들 수가 없고, 스팀팩 스팀팩을 만들었더니 이렇게 F키를 누르니까 퓨! 이게 돼야 돼요. 그래야 위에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게 편해지죠. 퓨! <laughs> 좋다. 어쨌든 이렇게 현재 완료가 됐고요. 이 전력 소모가 떨어지는구나. 이거를 뒤로 더 빼야 되겠네요. 음, 이게 지금 소모를 못하기 때문에 아깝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제대로 지금 못해요. 버틸 수 있을 줄 알았더니, 아, 지금 이게 지금 안 빠져서 그러는구나. 이게 안 빠져서 그래요. 그러면은 어, 파이프로 한번 해볼까요? 어, 이 파이프로는 안 되는 것 같고, 이거, 이거, 이걸 뭐 어떻게 빼냐 이거. 자, 여러분, 아, 이게 펌프로 없앨 수가 있습니다. 펌프. 이 펌프 리퀴드라고만 나와서 제가 물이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물이 아니라 이 가스도, 가스도 이렇게 없앨 수가 있어요. 근데 없앨 때는 이게 어, 이런 식으로는 없앨 수가 없어요. 보시면 바같이 위로 올려야 되거든요. 위로, 위로. 여기서는 파이프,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없어요. 그쵸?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없고, 어떻게 하느냐? 방향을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줘야 돼요. 방향을 잡고 여기서 위쪽으로 Alt를 눌러서 방향 위로 위로 하셔야 얘가 위로 펌프를 없애냅니다. 그쵸? 그쵸? 지금 creosote를 지금 없애주고 있습니다. 없애주고 있죠? 이런 식으로 놓으시면 돼요. 아, 이걸 몰랐어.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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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야 없앨 수 있다는 거. 그러면은 이제 되겠죠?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적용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여기는 없애야 돼요. 야야야야야. 첫 번째 칸은 여기는 없애고 여기서부터 이제 쭉 하다 보면 될 것 같으니까 음, 아, 여기 위, 위에서는 위에서는 안 되나? 되네. <laughs> 겨우 가까스로 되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에 파이, 파이프를 더 만들고요. 그다음에 여기 다시 없애고, 아니 그냥 놔둘까요? 그 다음에 여기서 벨트, 음, 더 가고 만들고 우선 연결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될지 안 될지는 저도 모르기 때문에 우선 만들어만 놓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게 없네? 여기 있다. 있지. 놓고 여기다가 파이프 연결하게 되면은 이제 음, 봐야 될 것 같아요. 딱 봐야 될 것 같고 되죠? 오케이. 그럼 이쪽 것도 이제 빠져나가게 되고요. 영 점 오라는 이 수치가 빠져나가야 되는데 영 점 오.
안 빠져나가네. 이거를 어떻게 해서 없애버리는, 잠깐만. 없애진 않아요. 지금 이게 없애, 없, 제가 지금 착각했는데 또 이게 지금 없애버리진 않습니다. 여기 지금 저장이 된 거죠. 그쵸? 제가 지금 좀 큰일 날 뻔했는데, 그러면은 아, 이거 연결하기가 워낙, 야, 아, 진짜. 어, 여기서 파이프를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저한테는 재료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아마 많이 있을 거예요. 와우! 자동화가 이렇게 좋습니다, 여러분. 다른 거 하다 보면은 나오기 때문에 <laughs> 여기서 이제 파이프를 좀 더 만들고, fluid dump 이걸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Destroy the liquid. 그쵸? 이거를 언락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가스 덤프 여기도 있네. 가스도 있네. 가스 여기 있네. 그쵸? 스틸 가스네. 이거는 만들 수가 없으니까 스틸은 현재 제가 만들 수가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패스를 하고, 음, 어차피 지금 이것도 멈춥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쭉 연결이 되죠. 어, 이게 맞니? <laughs> 이게 맞아? 음, 이거 하고 그 다음에 fluid dumping을 하게 되면은 될 것 같은데, 어, 파이프를 아무래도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죠? 오케이. 이것만 되면은 전기는 지금 또 멈췄어요. 아, 멈추진 않았구나. 멈추진 않았어요. 아직은. 아직은 안 멈췄어요. 또 멈출 거예요, 이거. 음. 이거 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빨리 보여드려야 되는데. 리서치 빨리 대봐. 리서치 완료. 그 다음에 플루이드 이것까지.
우와, 시뻘겋다. 시뻘겋다. <laughs> 아주 시뻘게요. 딱 좋아요. 이제 멈출 거예요. 보세요. 아웃풋 비지. 아웃풋 비지. 또 시작 멈추죠. 그러면은 그러면 안 되는데. 그 다음에 여기서 구리 많아서 좋다. 파이프를 이렇게. 이게 연결하는 게 참 이거 야야야, 이렇게 연결이 안 되냐. 여기죠. 뭐라고 썼는데? Press Shift. Press Shift. 연결하는 법이 또 있나 보구나. 쉽게. 어, 됐다 됐다. 그러면은 Dumped. 왜 못 만드냐? 만들었다. 만들어봐. 음, 두 개 만들고 있죠? 아, 이걸 설마 위에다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어, 위에다가는 못 만드는구나. <laughs> 어? 된다고? <laughs> 어, 된다고? 아, 안 빠지는데? Copper fluid dump. Liquid, 역시 liquid인데. 음. 이렇게 지금, 아! 손으로 지금, 이게 손으로 우선 빼낼 수 있구나. 손으로는 지금 빼낼 수가 있네요. 아, 근데 왜 이거 뭐 안 나가지? 아, 이거, 아, 이거 뭔가 지금 애매합니다.
지금 이것까지도 했는데, 야, 날라봐. 어, 파이프를 타고 안 와요. 이 크레, creosote라는 게 파이프를 타고 와야 되는데, 어, 지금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이게 다른 걸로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이건 아니죠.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잘못 눌렀다. 오메. 이건 맞긴 맞아요. 여기다가 펌프를 놓는 건 맞아요. 이건 맞고, 아, 이건 맞아요. 이거는 지금 현재 이거는 맞는데 왜 이쪽으로 안 오지? 이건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걸 밑으로 내려야 되나? 이렇게 내려서 이거를 이렇게 연결을 해야만 되는 거고, 이것도 아니잖아요. 플루이드 덤프. 아무래도 가스 덤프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거, 이거야, 이거, 이거. 아, 이거 서킷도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solid dump고, 이걸 먼저 해야 되겠죠? 아, 이것도 이거 들어가는데, 필터인가? 필터링 펌프를 써야 되는 건가? 어쨌든 지금 어, 애매합니다. 스틸을 간 다음에 이제 이 보드를 해가지고 우선은 지금 이거를 손으로 해야 할 수도 있어요. 가스 펌프, 덤프로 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애매하네요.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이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